오늘 소개해드릴 스쿼드는 오 점 오조 미페 이쁜 금카 스쿼드예요. 팔 개월 만에 첫 후원으로 신청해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에프씨 온라인에서 미페 이쁜 팀을 꼽으라 하면 여러 팀들이 있는데요. 여러 스쿼드를 짜보다가 오 점 오조로 신선하면서 성능과 미페를 챙긴 팀을 찾았어요. 바로 에이에스 모나코예요. 미페를 맞추는데 하나 원칙은 레드와 화이트가 같이 묻혀있으면 미페가 어울린다고 보고 짜보겠습니다. 먼저 투톱입니다. 에이에스 모나코의 다양한 공격수들이 있는데요. 앙리, 음바페, 오바메양, 트레제게 등이 있는데요. 요즘 메타에 맞춰 체감 좋고 빠른 선수들을 추천드려봅니다. 그 선수는 바로 씨씨 시즌 팔카오입니다. 팔카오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미페 장착하고 스탯이 좋은데다가 가격마저 저렴합니다. 풀케미 스탯을 보면 빠른 속가와 슛 스탯은 빨간 맛을 찍고 키는 작지만 높은 위치 선정과 헤딩 능력으로 수비와의 경합 상황보다는 빈 공간에서 헤딩을 잘 넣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거기에 파워 헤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아웃사이더 특성이 있어서 금카 특성으로 예감만 장착해준다면 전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투톱으로 다쿠미를 추천드립니다. 다쿠미의 평을 보면 에스티로 놓았을 때 침투가 좋다는 의견과 함께 지금 메타에 있어 작지만 빠르고 체감 좋은 선수를 찾다가 다쿠미를 찾았습니다. 스탯을 보면 전방에서 달리고 슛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스탯입니다. 특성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최전방에서 지드리블로 흔들고 공간 패스를 주는 역할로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씨에이엠 자리는 박스 라인에서 시원하게 슛을 쏠 수 있고 연계가 좋은 선수를 주로 놓는데요. 여기에 적합한 선수는 이십사 토츠 골로빈입니다. 골로빈의 스탯을 보면 슛 스탯이 기가 막힙니다. 거기에 예감도 장착하고 있고 또 투톱이 공을 잡고 가운데서 침투를 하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빠른 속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모나코의 미드에는 미페 챙길 수 있는 선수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수를 찾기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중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두 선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비에스 시즌 파브레가스입니다. 씨에프로 출시된 카드이지만 미드필더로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선수입니다. 파브레가스는 실제로 아스널 스쿼드를 할 때 중미로 사용했었는데요. 파브레가스는 강력한 중거리를 뿌리는 모습도 자주 보여줍니다. 또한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이 매우 매력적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중미로는 디오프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메타는 빠르게 공격을 이어가는 게 중요한데요. 디오프는 빠른 속가로 중원에서 공격 템포를 올려주고 때로는 좋은 슈팅 능력으로 중거리까지 가능한 선수입니다. 중원에서 사이드로 빠졌을 때 크로스를 시도하기에 좋은 능력치를 보여줍니다. 약발은 삼이지만 이 정도의 스탯이라면 믿고 시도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나코의 수비는 미페를 장착한 선수들이 참 많았는데요. 센터백의 경우 신고와 마르케스를 추천드립니다. 신고의 경우 윙백으로 나왔지만 키 백구십짜리를 윙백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중앙에서 빠른 속가와 피지컬로 수비에 활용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신고의 짝으로 마르케스는 속력은 좀 느릴 수 있으나 전문 센터백으로 발밑이 좋습니다.
왼쪽 윙백에는 리세를 추천드립니다. 가격 대비 높은 가성비를 보여주기 때문이고 급여 또한 부족하지 않기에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른쪽 윙백에는 반데르송을 추천드립니다. 윙으로 나왔지만 수비로 놓아도 스탯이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가격 또한 가격 대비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비피 여유가 된다면 에스피엘 반데르송을 쓴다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가운데 한자리는 비피를 아끼면서 미페와 금카를 챙길 수 있는 말랑와 파비뉴를 추천드립니다. 골키퍼는 특성 부자인 로메로를 추천드립니다. 설명드린 선수들로 스쿼드를 구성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가요? 빨간색으로 미페와 성능 챙긴 스쿼드가 완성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